네, 반갑습니다. 시월 구일 테마주 진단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한글날 휴일이기 때문에 특집 방송으로 또 종목 진단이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은 거래량이 좀 많았던 종목 어떤 것이 있을까 봤더니요. 신성이엔지 그리고 루미마이크로 두 종목이 걸려들었네요. 이 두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실적 발표를 한 종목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 두 종목 모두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을 기록을 했는데 주가 상황은 그렇게 썩 좋지 못했다고 그러죠. 자, 여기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인기 검색 종목, 자, 많은 사람들이 검색한 네, 일 등 종목은 어떤 것일까? 엑세스바이오와 LG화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죠. 자, 신성 이엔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래량이 정말 특징적으로 많이 나왔어요. 뭐 상한가를 갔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뭐 거래량 같은 부분들이 지난번 거래량을 다 넘어서는 그런 형태의 모습으로 쭉 진행되는 모습이 나타나서 상당히 이제 좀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광 모듈 탄소 인증제 일 등급 획득을 하는 그런 내용이 좀 있었죠. 어, 그린 뉴딜 정책에 대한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어, 지금 이 내용만 보게 되면요. 일단 정책적인 수혜, 그 다음에, 어, 이 친환경 정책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미국 대선, 바이든 후보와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힘들이 조금 더 더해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추세를 보게 되면은요, 추세가 전환된 시점부터 굉장히 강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흐름을 좀 잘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반등이 세게 나가는 모습인데, 일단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상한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추가적인 상승도 예상을 해볼 만한 그런 위치가 아니겠는가 생각됩니다. 상한가 마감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가 조회를 한번 들어가 보면 잔량이 삼백육십만 주예요. 삼백육십만 주 잔량이 있다라는 것은 제법 많은 물량이죠. 그래서 이 정도라면은 아마도 다음날 갭상승을 한번 더 해주거나 아니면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정책적인 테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의 기대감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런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홀딩 하셔야 될 겁니다. 홀딩 전략으로 그대로 유지하시면 편안하고요. 어, 신규 매수 따라 들어가는 것은 이제 좋지 않아요. 왜냐면, 자, 상한가 이후에 나타나는 갭상승 보면 대부분 조정이 좀 들어가거든요. 급등 이후에는 조정이 좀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뭐 지금 자리가 초기에서 상승한 구간도 아니고요. 어느 정도 상승이 진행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치고 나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치는 높다고 볼 수 있겠지만 매수를 따라 들어가서 좋은 수익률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관없어요. 홀딩하셔도 괜찮지만 어, 신규 접근 대응하시는 것은 조금 부담스럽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종목은 루미마이크로입니다. 루미마이크로도 지금 상승폭이 제법 컸었죠. 상승폭이 제법 컸었고, 그 다음에 추가 상승에 대한 포지션이 뭐 아직까지는 뭐 조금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보면 이제 대표이사 변경과 관련된 내용이죠. 보통 이제 이런 대표이사가 변경된다 그러면 뭐 새로운 사람에 대한 어떤 기대감, 경영진 교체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좀 나와 있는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부분이 어, 상승세를 좀 이끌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고요. 음, 일단 뭐 구월 말부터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었던 포, 그 포지션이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기대치, 이런 부분들은 주가가 어느 정도 녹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루미마이크로를 보면은 이제 엘이디 관련 테마로 이제 구분이 좀 될 수가 있죠. 엘이디 관련한 테마로 보면은 뭐 왜 올라가는데 라는 느낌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엘이디 같은 경우도 따지고 보면 뭐 친환경일 수도 있겠고요. 또, 어, 산업적인 부분에서, 업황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겠는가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이겠죠. 자, 어쨌든, 음, 현재 시점에서만 놓고 본다라면 주가의 상승이 계속 이어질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은 불확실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최대주주 변경에 대한 부분을 긍정적으로 좀 진행을 하는 내용이 좀 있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이 주가를 끌어당기는 형태로 가기는 좀 못했던 것 같은 느낌이고요. 위쪽 꼬리가 좀 길다라는 것은 이 부분에 대한, 즉 전고점에 대한 저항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원 라인대, 어, 지금 넘어가게 된다라면 괜찮겠습니다만, 그렇지 못하다라면 부담스러운 모습이 좀 나타날 수가 있겠죠. 이 종목은 가지고 계시다가요, 일단은 하방 쪽으로 변동이 나타나면 이천삼백 원 이탈할 때는 매도를 들어가시는 게 일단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삼백 원이 깨지게 되면 단기적 조정에 대한 포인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고요. 다만 이제 추세가 이제 막 시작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정도까지 흘러내리게 된다라면 어, 이렇게 천구백 원, 이천 원 구간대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갔을 경우에 주가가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겠습니다. 현재 뭐 월봉상이나 주봉상의 모습들은 아직까지 큰 시세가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실적이 지금은 적자 국면이라는 거, 이런 국면들이 아직까지는 조금, 네, 주가를 크게 띄우기는 부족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정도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홀딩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신규 접근 같은 경우는 여기서 따라 들어가기도, 그죠? 횡보 나갈 때 따라 들어가기도, 또 주가가 상승했을 때 따라 들어가기도 애매하죠. 신규 접근 들어갈 자리는 천구백 원이나 이천 원, 요 사이 구간 정도, 즉 조정이 들어간 이후에 지지선이 나올 때 접근하시는 전략이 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루미마이크로까지 이야기를 해봤고요. 자, 삼성전자 봐야 되겠죠, 이제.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완전 뭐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십이조 삼천억입니다. 영업이익이요. 어, 지금 증권사들이 가지고 있었던 컨센서스 예상치는 십조 원대, 그것도 구조 원대에서 많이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치로 찍은 게 십일조 원대였는데 지금은 십이조 삼천억이 나와버렸습니다. 뭐 거의 뭐 끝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어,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많이 주가에 반영되었다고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전날 아침 시황에서 설명을 좀 드렸던 부분이 좀 있었을 거예요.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실적 발표가 좋은 쪽으로 일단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부분들은 그 이전에 있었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실적이 좋은 기업이야, 이번에 실적 발표 좋게 나올 거야, 그러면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나서 실적 발표가 딱 하고 떨어지게 되면 주가가 하락세로 전환되는 경우들이 매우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한다거나 지속적으로 상승한다거나 이런 형태의 포지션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적이 증가하게 된다면 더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시적인 어떤 매도를 통해서 주가가 하락할 수 있겠지만 주가가 만약에 하락을 조금 깊게 들어오게 된다면 당연히 매수 의견을 더 확장하셔야 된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일단 실적에 대한 부분이 좋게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삼 분기뿐만 아니라 사 분기는 더 좋아진다라는 전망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 기대감, 또 그렇게 실적이 좋아지게 되면 배당 같은 부분에서도 또 뭔가 이슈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라면 아마도 연말 시즌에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계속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겠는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현재 시점은 일단 홀딩 전략이고요. 단기적 변동은 좀 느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래쪽과 이격이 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직전 고점대 저항을 받아들이게 되면 조정이 살짝 들어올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는 오만 팔천 원대 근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라인대까지 밀린다라면 한 번 정도는 매수 의견 들어가셔도 괜찮겠고요. 매수를 하실 때 주의점은 한꺼번에 몰빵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비중을 나눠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계속 모아간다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편안하게 대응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 계속적으로 보유 관점, 그 다음에 매수 의견은 조금 들어와주면 대응하자, 분할 매수로 접근하자, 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LG전자도 한번 볼까요? 네, LG전자도 실적이 아주 좋게 나왔죠. 그러면서 주가가 또 밀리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아, 지금 뭐 LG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역대 삼 분기 실적 중에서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조 원에 육박한 그런 모습인데, 음, 마찬가지죠. 실적이 좋을 것이다, 앞으로 회복이 계속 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상승한 부분이 좀 있었고요. 지금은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뭐 재료의 소멸 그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가 조금 밀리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추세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추세가 좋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장은 매도해야 할 이유가 없겠죠. 뭐 일단은 나쁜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요. 실적 좋다고 나왔는데 여기서 그냥 매도를 치긴 조금 아까울 것 같습니다. 주가가 밀린다고 하더라도요, 구만 원대 지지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약간 깨지더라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홀딩 전략 그대로 유지하시는 게 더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매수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 좋긴 좋죠. 구만 원대 아래로 사면 더 좋고요. 그래서 일단 이십일선이 깨지고 난다라면 회복하는 시점을 기다렸다가 매수 들어가는 게 맞는 거고요. 여기 구만 원대 이상에서 터닝포인트, 터닝포인트는 대체적으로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는 게요. 주가가 이제 하락세로 보이게 됐을 때 지지점에서 밀리지 않고요. 양봉으로 치고 나갈 때, 요때가 터닝포인트라고 대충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봉 치고 나갈 때 매수를 들어가시면 거의 대부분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지지선 이후에 치고 나가는 패턴에서 매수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구만 원 아래로 내려가서 어, 뭐 팔만 원대 중반 그 정도까지 내려갔을 때 매수 의견을 가져가시거나 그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유하신 분들은 뭐 그냥 보유하시면 되니까 큰 전략은 없겠습니다만, 어, 신규로 접근하신 분들은 약간은 전략적인 부분들을 이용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가장 인기 검색 종목이었나? 첫 번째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을 많이 할 만해요. 그죠? 네, 지금 보면 주가가 워낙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워낙 많이 올라온 상황에 대한 부분이 일단 부담스러운 내용이겠죠. 이 엑세스바이오는 이제 코로나 관련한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진단 키트에 대한 내용이 이제 기업에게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아, 지금 일단 뭐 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서 주가를 이미 많이 해먹었다 이 얘기죠. 많이 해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죠. 이미 다 얘네들 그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쭉 꾸준하게 팔아먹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주가가 상승할 때마다 계속적으로 팔아먹고 이 물량을 전부 다 개인들이 받아갔다는 이야기인데, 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다 팔아먹었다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수를 받아줄 만한 주체가 부족한 부분이고요. 코로나에 대한 부분에서 진단키트가 뭐 한참 날리던 시기가 또 지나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게 된다면 뭐 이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다라거나 또는 이제 매수에 대한 세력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거나 이런 것들이 좀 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주가가 조금 하방으로 전환될 수, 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좀 되거든요. 그렇다면 현재는 이만 원 수준을 지지선으로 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만 원까지 보지 마시고요. 이만 천 원쯤 되겠네요. 이만 천 원이 이탈하게 된다라면 그 시점에서는 매도하시거나 비중을 축소하시거나 대응 전략을 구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보유 관점 유지하시는 게 유리하겠습니다만 일단 지지선 이탈하게 되면 하락이 조금 무섭게 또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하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접근은 어지간하면 하지 않는 것이 유리하겠죠. 내려가더라도 매수하지 않는 것이 일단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접근은 피해 주시는 전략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기 검색 종목 하나 남았네요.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이 이제 미운 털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가요. 이거는 지금 보면은 그 외국인들이라든지 이런 기관들 쪽에서 계속 러브콜이 들어오는 부분이죠. 지금 보면 외국인들 매수가 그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프로그램 매수도 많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엘지화학의 분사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일단 부담감을 좀 가지고 있었지만 개인들만 미워하는 거죠. 개인들은 싫어하지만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꾸준히 좋아하고 있었다. 뭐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과연 이 기업이 추가적인 상승을 보낼 수 있을 것인가? 이 내용이 이제 주목할 만한 내용이겠죠. 현재로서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바로 받아서 올려주기 때문에, 자, 저기서 돌아서는 시점, 즉, 어, 구월 말 시점에서 조금 안 좋았다가 다시 돌아서는 그 포인트에서는 매수를 일단은 뭐 대기하더라도, 매수는 하지 않더라도 매도도 하지 않아야 된다. 즉 매도가 없이 보유 관점만 유지해도 괜찮은 것 같다. 이제는 좀 지켜봐야 된다. 이런 관점들로 전환이 됐을 겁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매도 의견이었지만 다시 보유 관점, 관망, 그 다음에 지금은 약간의 상승을 또 주도해 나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 관망세이지만 신규 매수에 대한 부분들은 단기적 상승을 노리는 부분들이 또는 그런 곧 그런 어떤 맥점들을 포착하시는 분들이 공략하시긴 좀 좋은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단기적 상승이 좀 크게 나와준다라면 뭐 칠십오만 원대, 팔십만 원대 근처까지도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대감은 있겠죠. 자, 지금은 일단 단기 이평선 모두 골든크로스이기 때문에 뭐라고 할 말은 없습니다. 그냥 뭐 상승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포지션을 약간 변화해서 계속적으로 홀딩 유지를 일단 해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언제라도 육십오만 원이 다시 이탈하게 된다면 그 시점은 다시 추세가 악화되는 모습입니다. 거기에다가 지난 고점도 넘지 못했다라면 조정이 들어갈 확률은 매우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지난 고점, 즉 칠십팔만 원대를 넘어가지 못하고 다시 육십오만 원대로 내려오게 된다면 그 시점에서는 일단 매도로 대응하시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규 매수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단기적 관점에서 직전 고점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전략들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은 매도보다는 홀딩, 또 매수를 하고자 한다면 이제 단기적 접근으로 살짝 대응해 보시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여섯 종목 말씀드렸죠. 신성이엔지, 루미마이크로, 삼성전자, LG전자, 엑세스바이오, LG화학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종목 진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차트 보는 그런 힘을 조금 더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일요일날 네, 종목진단 이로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휴일 쭉 즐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